아, 딸 언제 오지?
엄마, 엄마.
누구세요?
엄마, 나 찜질방 가고 싶어.
아, 집에서 목욕탕 나가고.
아, 엄마.
아, 맞다. 우리 집 목욕탕 어디 갔지? 수리하고 있지?
나 빨리요.
그래, 가자.
준비할 거 없어, 엄마. 그리고 학교에서.
아, 숙제 내주셨어?
아니, 없어. 가자.
가방 놔두고 와.
가방 놔뒀어.
아, 그래, 가자.
가자, 엄마. 냠냠냠.
냠냠냠냠냠.
여기야?
그래. 신발을
그래.
신발을 벗고.
난 어디에다 놨지? 아무데나 놔야지.
아, 잃어버리면 안 돼.
아, 어디 있지, 엄마?
여기 있다, 위에. 네 위에. 가자.
응, 가자, 엄마, 엄마, 엄마. 가자, 빨리빨리. 나 목욕하고 싶어. 목욕하는 게 즐거워. 안녕하세요.
네, 어른 한 명, 어른 한 명, 어린이 한 명이에요.
다 앞에서 12,000원입니다.
네, 자, 여기요. 잠깐만요. 여기요, 돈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.
네, 따라 여기는, 잠깐, 퀴즈.
네.
여기는 여탕일까요, 남탕일까요?
여기가 여탕.
여기가 여탕, 여기 여탕이에요, 남탕이에요?
남탕.
여기는요?
여긴 여탕.
자, 이제 들어가요, 아줌마. 자, 이제 옷 벗으세요.
네, 아, 부끄러워라. 근데 여기에 왜 아무도 없지? 아무도 없어, 왜 엄마?
뭐라?
짠.
엄마 옷 좀 넣어놓고.
네.
왜
엄마 빨리 가요, 빨리 빨리. 저 목욕하고 싶어요.
어, 목욕해야 돼.
그러니까 목욕하고 싶어요.
목욕탕. 어. 자, 비누 사용하고 제자리에 놓자.
네.
비누 버스요.
저거 유리 아닌가?
너 나가. 집 나가.
아니에요, 엄마. 엄마, 이제 탕에 들어가도 돼요?
응?
저 씻었어요, 다.
다 씻었어?
네.
그럼 퀴즈.
아, 퀴즈 그만하고요.
그럼 집 나가.
아니, 엄마, 저 이벤트탕 갈래요.
응. 그래, 넌 온탕 들어오면 안 된다.
아, 미안해.
아, 시원해.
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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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들어오면 안 돼!
아, 깜짝아, 엄마. 네.
아우, 따뜻해라. 따라, 여기 대야로 양도, 아니, 대야로 놀면 안 돼요. 물 다시 넣어놔요.
불 다시 넣는데?
불.
물 다시 넣는데요?
어우, 진짜.
엄마, 이건 뭐예요?
응?
사고 싶다.
안 돼, 우리 나의 섹시다.
엄마! <clears throat> 다 목욕했어.
가자.
엄마, 저 다 목욕했어요.
가자, 올라가자, 우리 딸. 다 수건 챙겼니, 우리 딸?
네. 네, 잠깐 수건을 어떻게 하지?
안 될 것 같아.
다시 가져올게요. 저 아줌마는 여자여서.
아, 같이 가!
안녕. 또 아까 그 학생 아니니? 네.
아, 그 수건을 안 주셔가지고.
아, 깜빡했다. 제가 정신이 오락가락해가지고. 아, 여기 있습니다.
아, 수건 챙겨갈게요. 어머머머, 베베베베베베베.
아, 감사합니다. 이용해주셔서. 엄마, 거기서 뭐해요?
아, 수건 챙겨갔어, 내가. 가자. 아, 진짜. 진상이야.
안녕히 가세요.
네. <laughs> 목소리 되게 크다, 딸아. 딸아, 너 뭐, 놀이?
엄마 어디 있어요?
여기 올라오세요, 우리 딸.
어디?
올라오라고.
엄마, 전 여기 찜질방 처음이라서.
응. 넌 여기 놀이터에서 놀아.
놀이방 아니야? 이건? 야, 엄마, 잘했어.
슈.
엄마, 나 족욕할래.
족욕? 넌 족욕하면 안 돼요. 땡!
아니야, 할 수 있어.
알았어. 난 자야겠다.
족욕할래.
여기서 족욕 하나 잘게, 언니. 좀. 드르렁, 휴.
엄마, 저 게임방 가도 돼요?
드르렁, 휴.
PC방 아닌데.
드르렁, 휴.
네?
드르렁, 휴.
엄마.
드르렁, 휴.
뭐지?
드르렁, 휴.
그럼 난 아이스방 가야지.
드르렁, 휴.
아이스방.
아, 드르렁, 휴. 아, 뭐야, 딸이 없어졌네.
시원해.
어딨지? 혹시 딸 PC방 갔나?
엄마!
PC방은 없고.
엄마! 거기 PC방 아니에요.
어딨니?
저 아이스방에 있었어요.
응, 그래? 게임하기 <laughs> 누가 하고 들게.
와봐요. 아, 저요. 게임.
자, 밥 먹자.
아, 배고파라.
엄마는
어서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너 뭐 먹을 거니, 딸아?
아까 밑에 있는 사람 있잖아요? 제 언니거든요.
네.
그래서 제 똑같은, 뭐지, 목소리가 똑같아서 이해 부탁드려요.
네, 근데 여기 있는 거 가져가면 안 돼요? 돈 내고? 돈은 밑에서 낼게요.
네. 마음대로 가져가세요.
딸아, 엄마 정해줄게.
응?
엄마는 계란하고.
전 식해요.
그래.
전 식해요.
그래, 엄마는 사탕.
저 식혜랑 수박.
베베베베베베.
냠냠냠냠냠냠 다 먹었다.
네네네. 아, 나 먹었다.
다 먹었어요. 저 아이스방 갈게요.
그래.
아이스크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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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방.
엄마 PC방 갔다 와야겠다.
아, 시원해라.
예,
야, 판다콩 여기다 놓네.
아싸, 아싸, 아싸. 엄마 어디 있지?
엄마, 어디 있어?
야,
너 장가 안 가라?
응.
엄마 빨래 개야겠다.
언니 하고 있어? 아, 나
어휴, 어휴, 어떡해.
어떻게 당신이 저 내려가, 아, 이제 내려가야겠다.
엄마. 거기 남탕이야, 엄마.
난 또 나한테 엄마가.
뭐야? 아까 그 소리 뭐였어?
뭐가?
아까 그 소리 막 키, 막 이런 거. 구경이나 해야지.
어, 난 여기,
나와, 엄마 바지 이렇게.
엄마.
너
난 여기 들어가 있어야겠다. 불탕해.
불장 아니야, 엄마.
뭐야?
불한중방이라는데.
어우,
더워! 나 아이스방 갈래, 아이스방.
아이스방 좀 가야겠다. 어, 시원한데.
애들 마음도 몰라요, 엄마는. 너무.
뭐라? 뭐 싫어?
아, 시원해, 엄마, 여기가.
어우,
우후. 에치, 에치. 엄마, 나 감기 걸린 거야. 에치.
어, 이제 집에 가자.
아니야, 엄마, 나 괜찮아.
그, 이제,
엄마, 여기서 쉬자.
아, 그래, 엄마 잠 좀 잘게.
어, 괜찮냐.
아, 드르렁, 휴, 드르렁, 휴, 드르렁.
불가마 좀 가야지.
아, 어디 갔지?
엄마, 나 불가마에 있어서 어디가?
어, 엄마 1층 가서 뭐 좀 갖고 오게.
엄마, 나 배고프니까 저기서 뭐 먹을게.
응.
배고프다냥. 어서, 어서. 어? 아까 그 꼬마 아니네? 아, 제가 배고파서 더 먹으려고요. 그래, 맛있게 먹으렴. 네. 근데 엄마 어디 있니? 아, 엄마야? 엄마는 1층에 좀 가본다고 했는데. 아이, 그러네. 마음껏 먹으렴. 네, 감사합니다. 나 이번에 안 먹어봤던 거 먹어요.
저기요.
삶은 계란.
저기요.
서연아, 이거 왜 안 먹었어?
네?
저기요.
네?
저희 딸한테 돈 줬으니까 내고 오라고 해요. 저 어디 좀 가야 되니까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아, 엄마 어디지? 나 너무 추워. 에치. 아, 나 내려갈래.
다 먹었어?
에치.
치킨?
에치.
어.
응. 에치. 에치. 엄마 어디 있지? 에치. 어, 여기 남탕이지.
<laughs>
아니야.
여기 화장실 치워, 윤채연.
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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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.
응.
엄마.
여기도 치우고 이것도 여기 딱 치워야 될 거 아니야.
엄마 옷 가져갔나? 옷 가져갔잖아. 뭐해, 엄마 나 혼자 내버려.
야, 니 말해줘야지.
뭐야?
네가 어디 갔냐고.
엄마 어디 있지?
네가 가.
어, 여기야. 왜 우리 엄마 어디 있어요? 아, 니네 엄마가 돈 내고, 뭐지? 갔는데? 네? 뭐라고요? 그니까, 그냥 가라고 했는데. 아, 그래요? 안녕히 계세요. 신발 가져갔나, 엄마? 신발 좀 가져가야지. 엄마 신발 도대체. 뭐야, 비 오잖아. 아, 그러니까 엄마 진짜. 어휴, 진짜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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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아침이니까. 여러분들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. 아, 막.
아, 언니, 아직 끄지 말아봐. 껐어?
응?
여러분들 재밌었나요?
뭐라고 하죠?
오늘은 찜질방에서 상황극을 해봤습니다.
근데 인사가 없다는 말.
어땠나요? 재밌었나요?
재미없었습니다.
재미없었다고요? 그게 뭔 소리죠? 재밌었나요?
네, 아줌마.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럼 뿅!
뿅.